우리 이 시간 우리 읽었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도리어 섬기려 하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큰 은혜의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저에게는 이제 아들이 두 명 있습니다. 다섯 살짜리 하나랑 두 살짜리 하나, 이렇게 두 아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구해줘 홈즈 홍보 영상 다 보셨습니까? 네. 그때 제가 또 내시 목소리로 이상하게 연기를 해가지고 혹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아들이 두 명 있습니다. 예. 아들을 키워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제 아들 녀석들은 이제 눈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눈치가 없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이제 이비에스에서 방송했던 한 그 방송 기억이 났는데요. 남자와 여자의 공감력 차이를 실험하는 그 영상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여자, 이게 딸이 엄마 이렇게 놀고 있는데 엄마가 가서 손을 다친 척 연기를 하는 거예요. 엄마 다쳐서 너무 아파 이러니까 그 어린 아기인 그 딸아이가 그 엄마 아픔을 공감하면서 이내 같이 걱정해주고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또 아들을 가지고도 실험을 했거든요. 근데 아들은 엄마가 이게 손이 다쳐서 아프다고 하는데 오히려 자기 노는데 방해된다고 손을 치워버리는 거예요. 예. 또 어떤 아들은 자기 노는, 엄마는 아프다고 우는 연기를 하는데 자기 노는 게 재밌는지 혼자 깔깔 웃고 자기 하던 놀이를 계속하던 그런 모습을 어, 보았습니다. 저희 아들도 별반 다를 게 없더군요. 이제 첫째를 제가 혼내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형은 첫째는 울고 있는데 둘째는 뭐가 좋은지 신나서 저에게 와서 아빠 부르면서 놀아달라고 빵긋빵긋 눈치 없이 오는 거예요. 참 아들들은 이렇게 눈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오늘 우리 읽었던 본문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참 눈치가 없어 보입니다. 이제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세 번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그 오늘 읽은 본문 말씀 바로 앞에 보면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자신의 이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삼 년을 그렇게 따르던 스승이 이제 죽게 되었다고 얘기를 하는데 정작 예수님께 대한 그 반응이 뭐라고 하냐면 제자들 서로 또 더 높은 자리 좀 차지하게 해달라고 정말 눈치 없는 그런 반응을 합니다. 아마 열두 제자들 중에서도 공감력이라는 것을 지닌 여자라는 존재가 없어서 그랬나 봅니다. 그런데 이런 제자들의 반응은 처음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자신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해줬을, 말씀하셨을 그때에도, 그 바로 직후에도 제자들은 자기들끼리 누가 큰지에 대한 그런 논쟁을 벌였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 모으셔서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그리고 이어서 곁에 있던 어린아이 한 명을 데려와서 세우시고는 또 이렇게 말씀하시죠. 구 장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하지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거의 동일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해주셨던 그때의 말씀, 그때 상황은 전혀 기억도 하지 못하는 것 같고, 전혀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이, 어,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어떤 부탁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절 중간부터 한번 보면요. 어, 어, 죄송합니다. 제가 한 장을 띵겨 먹었습니다. 그래서 붙어가지고 이제 다시 하겠습니다. 목사 안수받고 첫 설교라 많이 떨려서 그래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방송 편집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이 제자들은 어쨌든 여전히 이제 이해하지 못하고 변화하지 못하는 그러한 여전히 동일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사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이 제자들의 가치관을 개조하고 변화시키려는 작업을 계속 해오셨습니다. 이 마가복음을 보면 마가복음에는 소경을 고치시는 그 사건이 두 번 나타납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육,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에는 그 벳새다의 소경을 예수님이 고치는 사건이 나타나고요. 그리고 오늘 읽었던 본문 바로 이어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에는 소경 바디매오를 고치는 사건이 나타납니다. 이 두 번의 소경을 고치는 사건 사이에 기록된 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셨듯이 눈먼 제자들의 그 눈먼 상태를 고치고 싶어 하시는, 그렇게 가르치는 장면, 그 말씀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잘못된 관점, 그들이 찌들려 있던 세상의 가치관들을 고치고 회복시켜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진 이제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가르쳐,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끝없는 가르침의 핵심과 이제 클라이막스가 오늘 읽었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서 이 세베대의 형제, 세베대 아들 두 형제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가서 긴밀히 부탁을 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이 열두 제자 중에서도 특별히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 사건을 경험한 제자들이고요. 특별히 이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과 사촌지간이기도 합니다. 다른 제자들보다 그러니까 보다도 좀 가깝고 특별한 사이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뛰어먹었던 곳으로 다시 왔습니다. 예. 이들이 이제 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그럼 어떤 부탁을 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이제 삼십오 절 중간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 원하옵나이다. 당돌하게 예수님께 요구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님, 제가 부탁이 있습니다. 뭐 이유는 묻지 마시고 그냥 좀 들어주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구하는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삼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 우편에 좌편에 앉게 해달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주의 영광 중에라는 이 말씀은 동일한 말씀을 다루는 마태복음에서는 주의 나라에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곧 가시는데요. 예루살렘으로 가셔서 로마의 압제를 다 물리치고 선지, 구약 선지자들이 그렇게 예언했던 온 열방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이 회복할 그때, 그 하나 주의 나라가 회복될 때, 주님이 영광 중에 앉을 그때를 상상하고 있었던 거죠. 그때 이제 야고보와 요한은 조선의 우의정과 좌의정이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우편에 좌편에 앉길 바랬던 겁니다. 한 자리 차지하고 싶었던 거죠. 이제 이런 얘기를 두 제자가 한 일을 다 알고는 나머지 열 제자가 와서 화를 냅니다. 아니 야고보, 요한, 너네 너무한 거 아니니? 우리 다 같이 삼 년 동안 고생했는데 어떻게 너희만 이렇게 따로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할 수 있냐 라면서 화를 냅니다. 근데 그렇게 화를 내는 열 제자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이 열 명의 제자도 야고보와 요한과 별반 다른 거 없이 똑같이 한 자리 차지하고 싶었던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아, 이런 생각이 들죠. 어떻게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도 어찌 이렇게 변화가 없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듭니다. 근데 그러다가도 이내 아, 이 정도 부탁 정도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기들이 열심히 하던 생업도 내려놓고 가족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라 나선 제자들입니다. 예수님과 다니면서 뭐 먹는 거에 얼마나 잘 챙겨 먹었겠습니까? 그리고 삼 년 동안 번듯한 새 옷 하나를 사입기라도 했겠습니까? 저는 오늘 입은 옷은 새 옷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사 입었는데 울산교회 온 지 이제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들은 삼 년 동안 다니면서 뭐 그런 옷이나 하나 제대로 입었겠습니까? 또 언제나 돌아갈 집이 있어서 날마다 따뜻하고 포근한 잠자리에서 잠을 청할 수나 있었겠습니까? 또 예수님 곁을 따라다니면서 어느 날은 남자만 오천 명이나 모인 그 어마어마한 무리에게 생선과 빵을 나눠주며 허리가 끊어질 듯한 고통을 참으면서까지 그렇게 사역을 했죠. 풍랑을 헤치면서 죽을 뻔한 위기를 넘겨가면서 바다를 건너기도 했고요. 평소에는 그곳을 향해서 오줌도 싸지 않을 그 사마리아 땅을 가기도 지나가며 예수님을 그렇게 따랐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곁에 앉아서 이제 조금의 영광 정도 좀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지, 요구할, 충분히 요구할 수 있는 것 아닐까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런 제자들을 불러 모으셔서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그러면 안 된다. 세상은 힘의 논리로 높은 사람이 권세를 부리고 하지만 너희는 그러면 안 된다. 오히려 섬기는 자가 되고 오히려 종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읽었던 본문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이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한 자리 높은 자리 얻기를 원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오히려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섬기는 자와 종은 헬라어로 각각 섬기는 자는 이제 디아코노스라고 하고 종은 이제 둘로스라는 말, 단어를 씁니다. 어, 먼저 이제 종이라고 번역한 이 둘로스라는 말은 당시 노예들에게 쓰이던 말입니다. 당시 가장 비천하고 가장 낮은 자리에 위치해 있는 사람이 바로 둘로스, 즉 노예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삼 년 동안 자기를 그렇게 따라다니던 제자들에게 그 둘로스, 노예가 되라고, 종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섬기는 자로 번역한 디아코노스는 노예만큼은 아니지만요, 이제 좀 종속적인 위치에 처한 사람들, 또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바라지 않는, 누구나 가고 싶지 않는 사-, 그 위치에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참 많은 경우에 이 디아코노스라는 말은, 섬기는 자라는 말은 식사 시간에 그 시중을 드는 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두고 섬기는 자, 디아코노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섬기는 자와 같은 어간, 디아코노스와 같은 헬라어 어간을 가진 어, 디아코니아란 말이 있는데요. 그 말은 섬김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그 당시 이 섬김이라는 말은 행복이라는 말과 완전히 반대되는 말로 사용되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섬김이라는 말은 불행하다 이 말이었어요. 그래서 당시 어, 플라톤이라는 철학자는 이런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남을 섬기는 사람이 어찌 행복할 수 있겠느냐? 남을 섬기는 사람이 어찌 행복할 수 있겠느냐? 이것이 당시의 가치관이고 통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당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통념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을 하고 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아마 속으로 이런 이렇게 아마 생각을 했었던 것 같, 같습니다. 아니, 한낱 식당에서 남 뒤치다꺼리나 하는 그런 사람이 되라고 하시는 건가? 노예가 되라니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어. 내가 고작 섬기는 사람 하려고, 내가 노예하려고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닌 거, 따라다닌 줄 알아? 아마 속으로 이런 얘기를 했었던, 했었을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도저히 예수님의 이런 가르침을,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날도 근데 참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말은 섬겨야 하고 낮아져야 한다고 하지만 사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 마음 깊은 곳에서는 남들보다 높아져야 해. 남들보다 높은 지위를 가져야 더 행복할 수 있어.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움켜쥐고 가져야지 행복할 수 있어 라는 이 세상의 소리에, 세상의 가치관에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참 많은 사람들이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로 살아간 지 삼 년 차가 되었지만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에 머물러 있는 이 제자들에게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이 말씀은 오늘 이렇게 새가족 수료를 하게 되는 신앙생활 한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에게도 참 소중하고 중요한 말씀이지만, 또 저와 같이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 한 지 오래된 우리들에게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성도라고 하면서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마음이 이끌리는 그런 자들에게 주시는 분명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 이 제자들에게만 너네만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자신이, 예수님 자신이 섬기는 자와 종으로 왔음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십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이야말로 섬기는 자와 종의 가장 완벽한 본보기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땅에 온 이유, 목적을 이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면서 제자들에게 자신이 가는 그 길을 따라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세상의 높은 자리에 가서 앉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하나님의 종된 모습으로 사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 사는 삶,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본이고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마땅히 따라가야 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의 놀라운 가르침은 무엇이냐면, 이러한 삶을 살 때 도리어 섬기려 하고 종의 모습으로 살려 할 때 성경의 가르침은요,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사실을 빌립보서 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죽기까지 낮아지셨지만, 오늘 본문 말씀의 표현으로 하자면 섬기는 자와 종으로 오셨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그 누구보다 그 무엇보다 높여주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낮아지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예수님을 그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는, 그래서 예수님이 그 누구보다 높임 받으신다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며 우리에게 본이 되고 도전을 주는 믿음의 사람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잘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복음병원을 세우고 원장으로 오랜 기간 섬겼던 장기려 박사님을 많이 아실 겁니다. 유명한 일화지요. 병원에서 이제 치료 다 받은 후에 치료비가 없어가지고 퇴원하지 못하는 환자에게 어느 날 장기려 박사님이 그 환자를 불러가지고 내가 병원 문을 열어놓겠으니 밤에 몰래 도망치라고 하셨죠.
그때 또 그 환자를 만나가지고 밤에 이제 기다렸던 것 같아요. 아마 환자 입장에서 깜짝 놀랐을 것 같은데 장기려 박사님이 오히려 그 환자에게 차비까지 손에 쥐어주면서 그렇게 몰래 병원비 내지 않고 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병원 원장이라고 내가 병원 세웠다고 높아지고 명예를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낮은 자세로 섬기는 모습을 보여줬던 참 유명하고 감동적인 일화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제가 첫 사역지에서 만난 한 집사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때 항상 토요일 오전이 되면 교회에서 청소를 했는데 가장 언제나 먼저 오셔가지고 가장 더럽고 굳은 일을 도맡아서 하셨던 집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제가 인사를 하면 언제나 인자한 웃음과 함께 환한 미소로 맞아주셨는데요. 그때 스물세 살 참 햇병아리 같았던 그 교육 전도사에게, 어린 청년에게 언제나 그렇게 인사를 해주셨던 집사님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철부지 없던 학생들은 그 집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항상 더럽고 굳은 일만 하시니까 아, 저 집사님 보면서 수군거리고 저 집사님을 보면서 이상한 눈빛으로 보내곤 했지만 늘 그 아이들에게도 따뜻한 웃음을 보여주셨던 집사님이셨습니다. 항상 기도의 자리를 지키셨고요. 어, 제가 지나가던 중에 그 집사님의 성경책을 보게 됐는데 형형색색 형광펜으로 끄여진, 빼곡히 끄여져 있고 수많은 이제 글씨로 빼곡히 필기가 된 성경책을 보았었습니다. 물론 그 집사님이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가난했고 힘드셨지만 그런 부족함을 감추고 교회에서라도 내가 더 인정받으려고 높은 자리에 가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그 늘 묵상하면서 더 낮은 자리로 섬기던 모습, 참 예수님 닮은 분, 그 집사님이 생각났습니다. 제 가슴에 늘 도전을 주고 본이 되는 분으로 남은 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했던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세베대의 형제 야고보와 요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이제 삼 년 동안 가르쳤던 그 가르침을 다 깨닫고는 이제 야고보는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서 열심히 섬기다가 열두 제자 중에 가장 먼저 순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밧모섬으로 유배 생활을 하면서 갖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마지막까지 남아서 사랑의 서신인 요한 서신을 기록하고 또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닌다고 하지만 너무나 많은 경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제자들의 모습과 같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진 않습니까? 제가 참 좋아하는 다시 복음 앞에라는 찬양이란 찬양이 있는데요. 그 찬양의 가사 중에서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길. 점점 이용하려 하네 내게 사랑 주었던 그길. 이 가사처럼 나의 성공과 나의 행복을 위해서 예수님을 또 기독교라는 그 포장을 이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한 얘기를, 이 얘기로 말씀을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청소년 어떤 한 청소년 수련회에 조장으로 섬기러 갔다가 참 은혜 받았던 경험인데요. 그때 말씀을 전해주셨던 강사 목사님은 이제 저랑 같은 고려신학대학원 선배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말씀 중에 이제 신학대학원에서 어, 생, 하셨던 살았던 그 생활, 어떤 생활을 말씀하셨는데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신대원에 가면 채플 시간이 있는데 가끔 어떤 외부 목사님들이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아, 은혜의 때가 있을 때 그 목사님이 맛있는 점심을 또 제공을 해주십니다. 아, 그럴 때면 평소보다 음식의 퀄리티가 많이 좋아져요. 돈가스도 나오고 가끔 뭐 백숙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경건회가 끝나자마자 장관이 펼쳐집니다. 어떤 일이 펼쳐지냐면 목사님의 축도가 끝난 후, 또 광고 메시지가 끝난 후 광고 때부터 이미 들썩이고 있습니다. 이제 땡 끝나면 모든 신대원생들이 식당을 향해 전심전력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정말 장관이거든요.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강사 목사님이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자기는 안 뛰었대요. 천천히 걸었대요. 그리고 들고 있던 성경책도 방에 가서 놔두고 다시 천천히 내려왔다고 합니다. 꼴찌로 항상 그럴 때는 밥을 먹었다고 합니다. 전심전력 뛰어가서 먹으려 했던 사람들은 왜 그렇겠습니까? 맛있고 따뜻한 밥을 먼저 먹으려고. 그리고 그럴 때는 꼭 뒤에 메인 반찬이 항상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거 안 놓치려고 뛰어가거든요. 근데 그때 강사 목사님은 천천히 꼴찌로 가서 그 음식이 남아있으면 감사히 먹고, 아니면 다른 반찬하고 또 그냥 감사히 먹겠, 먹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달려가면 누군가 못 먹으니까, 누군가 또 이게 손해보게 되니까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포인트에서 참 많이 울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전심전력으로 뛰어가던 한 명 중에, 사람 중 한 명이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열심히 뛰어가서 가끔 일 등으로 도착하던 때도 한두 번 있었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이지요. 네, 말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목사가 될 거라고 신학대학원에 입학했지만, 그래서 신대원 성경시험을 통과하고 매일 말씀을 읽고 연구하면서 그 내용은 제법 이제 잘 알아가지만, 정작 예수님이 본이 되어주시고 따르길 원하셨던 그러한 삶을 전혀 살지 않는 저의 모습이 참 부끄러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분명히 깨닫게 되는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대접받는 높은 자리에 앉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또한 분명한 것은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이 그 누구보다 높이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 섬기는 자로 종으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을 하나님이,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들보다 높아져야 한다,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가져야 한다는 그 세상의 소리, 세상의 가치관을 벗어버리고 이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섬기는 자로, 종으로 낮은 자리로 나아가는, 그렇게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진짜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